어제 서주석 국방부 차관이 성주 소성리 마을, 즉 사드 검문소가 있는 그 마을에 갔는데요. 마을 주민들과 면담을 했습니다. 원불교 관계자들도 배석을 했고, 그래서 성주 김천 주민 원불교 관계자 삼십 명과 국방부 측 네 명이 이렇게 참가했다고 합니다. 한 시간 반 동안 간담회를 했다는데요. 자, 여기서 이 서주석 차관, 이 친노 정권에서부터 핵심적인 이 안보 통일 분야 일을 했고, 지금도 장관은 껍데기고 차관이 사실상 국방부의 민간 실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사람입니다. 자, 사드 문제에 있어서 이분이요, 사드는 동맹의 결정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서주석 차관이 좀 의외 발언을 했다, 이렇게 전해지는데요. 즉, 사드 배치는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미 동맹의 결정으로 정부는 이를 존중한다. 그러면서 주민들이 여기에 협조해 주기를 바란다라고 했고, 주민들이 사드 이 장비 가동에 필요한 유류 반입을 막고 있는 데 대해서도 국방부는 도로 불법 점거 차단 검문 같은 행동을 결코 합리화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러니까 주민대책위는 사드 장비 가동과 공사를 중단해달라는 주민의 요구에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은 것이 유감이다라고 말을 했고요. 또 국방부나 청와대는 이런 서주석 차관의 발언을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노무현 정권의 청와대 통일안보 외교안보 수석을 지낸 자주파의 핵심 인물이 발탁될 때 사드 배치 반대를 갖다가 끌고 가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었는데, 근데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 측에 모종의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나름 상당히 준비해서 현장에 가서 이런 말을 한 걸로 보이는데요. 자, 환경영향평가를 주도한 사람도 서주석이고, 더 나아가서 사드 배치 한 기는 올 연말까지, 다섯 기는 내년까지라고 또 보고누락 파동을 한 이런 어떤 부분에 서주석 차관이 문제 제기를 하는 중심에 있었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성주에 가서 이런 말을 주민 앞에서 했다고 해서 본질적으로 사드를 바라보는 현 정권의 시각이 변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현 정권은 계속 오락가락 하루는 뺨 때렸다가 하루는 언론은 good cop bad cop 역할을 대통령부터 문정인, 서주석 등 돌아가면서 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호한 메시지를 반복해서 던지는 부분이 오히려 신뢰를 상실을 더 가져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주민들은 지금까지 말했던 것처럼 사드 빼라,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 차단을 하겠다, 그리고 정부도 여기에 반대하라 이렇게 요구했고, 그리고 책임자가 사과하라 이런 이야기까지도 했습니다. 미군 책임자가 사과하라. 미군 책임자가 왜 주민들한테 사과합니까? 이 주민들은 미군 책임자의 사과를 받으면 자신들이 문제 제기하고 있는 부분에서 무엇이 해결됩니까? 미군 책임자의 사과를 받아내는 모양새를 얻어내는 그런 정치적 행동을 하는 주민들은 정말 순수한 성주의 농민이거나 주민입니까? 저는 이분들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의적 차원에서 기존처럼 사드 기지의 유류 반입을 계속 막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시골 분들 같으면요, 사드에 기름이 들어가는가 안 들어가는가 이런 부분도요, 이렇게 민감하고 감히 이걸 막겠다고 생각을 할 엄두도 내지 못할 거라고 보는데요. 주민들이 기름을 막기 위해서 검문소를 설치하고 이렇게 방해를 하고 있는 것은 제가 볼 때 주민을 넘어선 한마디로 정치 집단, 친북 종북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정치 집단과 유사한 생각과 행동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결국 서차관은 환경영향평가에 주민을 참여를 보장한다. 주민이 환경영향평가에 뭔 참여를 보장합니까? 주민이 참여, 참여해서 환경영향평가에서 뭔 일을 하고 싶습니까? 주민을 앞세워서 반대를 더 가속화시켜서 환경영향평가를 오래 질질 끄는데 주민들이 필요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자, 사드가 필요하다. 동맹의 결정이다. 이거는 그야말로 모호한 하나마나한 선언적 말에 불과하고 실제로는 주민들을 보고 목소리를 경청했고 정부 대책에 반영하고 환경영향평가에 주민들 참여를 시키겠다 하면서 환경영향평가 법대로 다 하겠다고 주민들 앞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공권력을 집행해서 주민들의 불법 검문소와 점거 행위를 차단할 수밖에 없고 당신들도 처벌받겠다라고 해야 될 건데, 그 앞에 가서 주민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슬그머니 이야기하고 또 정부의 주민들의 뜻을 반영하겠다 이야기하면서 환경영향평가를 참여시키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국방부에서 뭐 쇼, 생쇼를 하는데 뜻밖의, 예? 이 사드에 대해서 우호적 결정을 했다는 것처럼 쇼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요. 한마디로 주민들을 이용해서 더 열심히 반대운동하는 부분을 우리가 물리적으로 제재하지 않겠다 내지 환경영향평가에 들어와서 소리를 더 좀 내달라. 제가 뺐다해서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게밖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국방부요, 일 이따위로 하지 말기 바랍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이런 식으로 이 빌어서 먹고 싶습니까? 한편 여기 대해서요, 추미애 대표가 사드 때문에 전쟁이 돌발적으로 날 수도 있다. 사드의 정치적 함의가 더 커져서 그것 때문에 미중 갈등으로 표출되고 남북 간의 오해가 이렇게 더 심해지고 그 피해는 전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전쟁은 돌발적이고 예고편도 없고 징후도 없고 결정권자가 전쟁이라고 선언하는 순간에 일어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드가 마치 특별한 비책이고 사드만이 한미동맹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도 안 되고, 북한은 사드를 뛰어넘는 비대칭적인 전략무기를 빠른 속도로 개발하고 있고 일부는 성능이 실전 배치가 가능할 정도로 돼 있다는 걸 무시할 수가 없다. 그래, 북한이 사드보다 더 뛰어난 걸 했다면 사드는 갖다 놓고 사드보다 더 뛰어난 방어무기도 갖다 놔야지. 북한이 그걸 넘어섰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북한한테 말 잘 듣겠습니다. 얼마 드리면 될까요? 그렇게 돈 갖다 바치고 협상하자고 말을 하는 겁니까? 제일 당의 대표가, 여당의 대표가 이게 할 이야기입니까? 제재 압박만으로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통일부는 십구억 원어치의 북한을 돕는 재단들이 의약품 그리고 병동을 짓기 위한 건축자재 등을 북한에 주겠다라는 데 대해서 승인을 했습니다. 또 하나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의 종교적 멘토로 알려진 프랭클린 그레이엄 목사를 만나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일일, 이십이일, 그러니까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 이 방한한 이 프랭크 그레이엄 목사를 청와대에서 문 대통령이 비공개적으로 만나서 한미 정상회담 성공을 바라는 기도를 같이 하고 이랬다는 겁니다. 이 프랭크 그레이엄은 빌리 그레이엄 목사, 유명한 미국의 전도 부흥 목사죠. 칠십 년대에 한국에 와서 여의도에서 빌리 그레이엄 목사가 이 부흥 설교회를 했지요. 여의도 광장에서요. 그때 여의도 공원이 있기 전에 광장에서 수십만 명이 아마 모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통역을 해서 유명해진 사람이 김장환 목사입니다. 수원 무슨 제일 침례교회 목사님입니까? 근데 그분이 이명박 정권 때도 뭐 하여튼 정권마다 청와대 들어가서 기도도 하고 영향력을 행사해오고 있다 이랬고, 그래서 빌리 그레이엄과 이 가깝다고 그분도 이 굉장히 그 이후에 한마디로 정권과 가까운 목사가 됐는데요. 이번에 이 문재인 대통령과 프랭크 그레이엄 목사의 만남은 한국의 한 교회 원로 목사가 주선한 걸로 되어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는데 저는 이분이 김장환 목사로 추정을 합니다. 자, 두 대통령 사이의 인간적 신뢰와 우정을 다지기 위해서 그레이엄 목사가 가교 역할을 자처한 거다. 보통 보면 이제 이런 부분을 할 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제 주변에 몇 사람이 또 나섭니다. 자, 트럼프 가까운 사람 없나? 찾아봐라. 청와대에서 지령이 떨어졌겠죠. 그러면 또 이제 뭔가를 공을 세워서 나서보고 싶거나 안 그러면 바뀐 정권에 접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자, 이 트럼프하고 백악관에서 트럼프를 꿇어앉히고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 누구냐? 이 프랭크 그레이엄이라고 과거 거의 유명했던 빌리 그레이엄 아들이다. 그러면 아 그래, 그 사람을 불러갖고 이야기를 하고 대통령이 만나고 또 거기에다가 메시지를 전해서 그 사람이 미국에 들어가서 트럼프하고 이야기를 하면 이번에 정상회담이 파국이 안 가고 좀 잘 무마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이걸 실행에 옮겼을 거고, 당연히 김장환 목사, 즉 그, 그분 영어명이 또 빌리인가 뭐 그럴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됐고, 그분은 또 이 역할을 한다고 열심히 또 왔다 갔다 해서 프랭크 그레이엄 목사를 급히 한국에 데리고 왔을 겁니다. 그러면 뭐합니까? 그 시점이 문재인이가 미국 한 바퀴 돌고 완전 파국을 만들어 놓고 김포 인천공항에 귀국하던 시점 아닙니까? 트럼프를 한번 보세요. 저 사람이 기독교적 종교적 신앙이 있다고 보십니까? 미국의 대통령은 당연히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해야 되고 또 종교인인 것처럼 해야 되고, 이번 트럼프 주요 지지계층 중에 하나가 미국 남부의 복음주의 기독교 종파들이나 그 지지자들, 신도들이 트럼프를 열렬히 지지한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사람들은 미국 사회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트럼프를 지지한 거지. 그는 원래 자신들이 오리지널 미국의 주민들이고 밀려든 사람이 미국 사회의 정체성을 파괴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지지한 거지, 트럼프가 신앙이 돈독해서 지지한 부분은 아닙니다. 트럼프가 기독교 신앙이 돈독하다 이야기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요. 트럼프가 신앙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부분은 그냥 미국의 대통령을 하려면 미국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프로테스탄트가 배 타고 건너와서 만드는 국가니까 여기에 충실한 척 해야 그냥 대통령으로서 최소한 갖춰야 될 액세서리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한쪽으로는 죄를 열심히 뿌리고 다니고 문재인 등이 또 본인도 입으로 그렇게 했죠. 어, 한쪽으로서는 또 뭐 목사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무슨 영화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태권도 대회 참관차 한국에 온 북한의 아이오씨 위원 장웅은 요즘 일관성과 소신에서 한국 정부보다 더 낫습니다. 이 남북 단일팀에 대한 질문을 받고 정치가 스포츠 위에 있다며 정치 지도자들도 국민의 의사를 반영해서 해야 하니 매우 힘들다고 말하면서 정치 환경이 잘 돼야 스포츠 교류도 편해진다. 스포츠가 기폭제는 될 수 있어도 기초나 저변은 되지 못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가 열려야 스포츠가 되지 안 그러면 힘들다. 스포츠는 그저 역사에 남았을 뿐이지 그것이 민족 통일로 이어진 것이 없다 말을 했습니다. 이 말만큼 놓고 보면 정확한 이야기를 했죠. 스포츠는 스포츠고 정치는 정치죠. 한국이 자꾸 남북 단일팀을 평창올림픽에 하자니 뭐니를 하면서 스포츠를 가지고 마치 정치의 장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한국 정부요, 스포츠는 스포츠고 정치는 정치입니다. 장웅한테 가르침을 좀 받으세요.
정치적 행동을 하는 주민들은 정말 순수한 성주의 농민이거나 주민입니까? 저는 이분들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의적 차원에서 기존처럼 사드 기지의 유류 반입을 계속 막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시골 분들 같으면요, 사드에 기름이 들어가는가 안 들어가는가 이런 부분도요, 이렇게 민감하고 감히 이걸 막겠다고 생각을 할 엄두도 내지 못할 거라고 보는데요. 주민들이 기름을 막기 위해서 검문소를 설치하고 이렇게 방해를 하고 있는 것은 제가 볼 때 주민을 넘어선 한마디로 정치 집단, 친북 종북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정치 집단과 유사한 생각과 행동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결국 서차관은 환경영향평가에 주민을 참여를 보장한다. 주민이 환경영향평가에 뭔 참여를 보장합니까? 주민이 참여, 참여해서 환경영향평가에서 했다고 해서 본질적으로 사드를 바라보는 현 정권의 시각이 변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현 정권은 계속 오락가락 하루는 뺨 때렸다가 하루는 언론은 국합 배드캅 역할을 대통령부터 문정인, 서주석 등 돌아가면서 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호한 메시지를 반복해서 던지는 부분이 오히려 신뢰를 상실을 더 가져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주민들은 지금까지 말했던 것처럼 사드 빼라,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 차단을 하겠다, 그리고 정부도 여기에 반대하라 이렇게 요구했고, 그리고 책임자가 사과하라 이런 이야기까지도 했습니다. 미군 책임자가 사과하라. 미군 책임자가 왜 주민들한테 사과합니까? 이 주민들은 미군 책임자의 사과를 받으면 자신들이 문제 제기하고 있는 부분에서 무엇이 해결됩니까? 미군 책임자의 사과를 받아내는 모양새를 얻어내는 그런 어제 서주석 국방부 차관이 성주 소성리 마을, 즉 사드 검문소가 있는 그 마을에 갔는데요. 마을 주민들과 면담을 했습니다. 원불교 관계자들도 배석을 했고, 그래서 성주 김천 주민 원불교 관계자 삼십 명과 국방부 측 네 명이 이렇게 참가했다고 합니다. 한 시간 반 동안 간담회를 했다는데요. 자, 여기서 이 서주석 차관, 이 친노 정권에서부터 핵심적인 이 안보 통일 분야 일을 했고, 지금도 장관은 껍데기고 차관이 사실상 국방부의 민간 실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사람입니다. 자, 사드 문제에 있어서 이분이요, 사드는 동맹의 결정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서주석 차관이 좀 의외 발언을 했다, 이렇게 전해지는데요. 즉, 사드 배치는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미 동맹의 결정으로 정부는 이를 존중한다. 그러면서 주민들이 여기에 협조해 주기를 바란다라고 했고, 주민들이 사드 이 장비 가동에 필요한 유류 반입을 막고 있는 데 대해서도 국방부는 도로 불법 점거 차단 검문 같은 행동을 결코 합리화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러니까 주민대책위는 사드 장비 가동과 공사를 중단해달라는 주민의 요구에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은 것이 유감이다라고 말을 했고요. 또 국방부나 청와대는 이런 서주석 차관의 발언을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노무현 정권의 청와대 통일안보 외교안보 수석을 지낸 자주파의 핵심 인물이 발탁될 때 사드 배치 반대를 갖다가 끌고 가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었는데, 근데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 측에 모종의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나름 상당히 준비해서 현장에 가서 이런 말을 한 걸로 보이는데요. 자, 환경영향평가를 주도한 사람도 서주석이고, 더 나아가서 사드 배치 한 기는 올 연말까지, 다섯 기는 내년까지라고 또 보건우락 파동을 한 이런 어떤 부분에 서주석 차관이 문제 제기를 하는 중심에 있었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성주에 가서 이런 말을 주민 앞에서